팔 개월 전 끔찍한 일을 당했다는 한 여자. 수민 씨는 아직도 그날의 충격에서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답니다.
근데 나는 큰일 나요. 지금 저 죽이려고 벼르고 있어요, 얘가. 반성을 못할 망정.
음.
저를 어느 정도로 괴롭혔냐면 얘는 사이코패스예요.
응?
여자친구를 차에 감금하고 폭행한 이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광주 광산경찰서는
지역사회를 떠들썩하게 했던 데이트폭력 사건. 피해 여성이 바로 수민 씨였던 건데요.
아.
전 죽다가 살아났고 그날 만약에 X가 오늘이라도 와서 저 죽이면 어쩔 건데 지금 신변보호 상태인데.
우리는 사실 피해가 더 엄청 커요. 지금 정신적으로 두렵고 지금 보호받고 있잖아요. 이거 어찌 이거 가지고.
매 순간 공포에 떤다는 그녀.
그럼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이게 누르면은 켜지면은 여기 에스오에스 있거든요.
네.
이거 바로 누르면 경찰하고 연결이 돼요.
아, 저런 걸 지급받았나 봐요.
경찰에서 지급하는 거죠.
사건은 작년 시월 광주의 한 번화가에서 일어났습니다. 식당에서 식사를 하던 중 수민 씨와 남자친구는 데이트 비용 문제로 말다툼을 했다는데요.
어.
이후 식당 밖으로 나간 두 사람.
어.
그때부터 남자친구의 일방적인 폭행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수민 씨는 멱살과 머리카락을 잡힌 채 끌려가 몸에 상처까지 입었다는데요.
야, 이 심각한 상황이었네요.
가까스로 도망친 그녀. 택시를 타려고 했지만 남자친구는 집에 데려다 주겠다며 자신의 차에 타라고 했답니다.
근데 타자마자 주먹으로 얼굴을 팡팡 치는 거예요.
에?
제가 날라갔어요.
아이고.
순간 차 안에서.
어우.
그만 때리라고 했는데 안 멈춰요. 때리는 걸 일단은. 그리고 옷을 벗으래요. 그래가지고 울고 있는데 제가 옷, 옷을 벗게 생겼어요. 그렇게 맞았는데 그러니까 지가 바지 여기 넘어와가지고 바지를 내리더니 제 머리끈을 잡고 그걸 넣는 거예요.
덤프트럭만 보이는 한적한 장소에 차를 세웠다는 남자친구. 수민 씨는 이곳에서 성폭행까지 당했다는데요.
아이고.
악몽 같았다던 그날의 기억. 돌아온 건 전치 이 주의 부상이었다고 합니다.
아이고.
참나.
폭행에 납치, 감금, 그리고 성폭행까지. 수민 씨는 곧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고 남자친구가 긴급 체포 및 구속 수감되면서 사건은 일단락되는 듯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요.
뭐가 문제지?
억울하게 팔 개월 동안 누명을 쓰고 감옥살이 하였습니다.
아.
남자도 여자한테 두들겨 맞을 수 있습니다.
시내 한복판에서 억울함을 호소하는 한 사람. 바로 남자친구 김도윤 씨의 어머니 이순란 씨였는데요.
저희 아들이 어, 억울했습니다. 절대 이건 아니라는 것을 확신하고 나왔죠. 이건 분명히 조작이 들어가 있을 것이다. 제가 이걸 세상에 알려야 되겠다고 지금 제가 이렇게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아들의 무죄를 확신한다는 엄마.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뭐, 뭐 어떤 이유지?
음.
팔 개월 전, 엄마는 아들의 소식을 접했던 그날 그 순간이 여전히 생생합니다.
음.
이가 지금 이 폭행, 성폭행 지금 지금 경찰서에 와 있다고. 예? 내가 그래. 근데 형사님 절대 그 가시네 말만 믿으면 안 돼요. 우리 아들 말도 믿어줘야 돼요. 어머니 저희가 아들 말 다 들어줘요. 다 들어줘요. 그랬어. 진짜 다 들어줄 줄 알았지.
음.
잘 해결되길 기다렸던 엄마. 하지만 변호사로부터 청천벽력 같은 말을 전해 들었다는데요.
나 이거 못해요. 딱 그래. 나 이거 못하겠다고. 빼도 박도 못하게. 이거는 십오 년형은 산다고. 나한테 딱 그러더라. 십오 년이 거기서 나온 거야. 이 죄명 그 정도 사는 거라고.
아까 그 내용대로라면 그렇게 되죠.
아, 그래요?
네, 내가 그때는 딱 억장이 무너집니다.
예.
처음으로. 근데 제가 그때 생각을 했죠. 고소 내용을 딱 봤어요. 우리 아들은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는 애가 아니에요. 내가 아는 우리 아들은 절대 못 때려요.
긴급 체포된 이후 처음 마주한 아들은 계속 억울함을 호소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음.
또 약도를 저한테 그려준 거예요. 고깃집에도 CCTV가 물론 있을 것이고 엄마 내가 그 차를 탔던 그 거기에 도로용, 도로용 CCTV가 있을 거라 이거예요. 거가 큰 도로기 때문에 이게 거기 CCTV를 확인을 해달라는 거야.
어어어어.
아들이 준 단서를 쫓아 사건이 발생했던 식당을 찾은 엄마.
예, 이것이 찍혔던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이것이. 예, 이것이 이렇게 찍혔던 것 같아요. 저기.
아, 그날 찍힌 CCTV 영상이
어.
식당에 CCTV가 있네요.
있었군요.
식당 안 CCTV에는 두 사람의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요. 먼저 도윤 씨의 멱살을 잡아당기는 수민 씨.
아, 이게 실제 영상인가 봐요.
남자가
네.
어?
일어나려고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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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분이 오히려 남자를 때려.
아, 이게 때리는 게, 어, 어.
어이구!
이거 남자가 때리는 게 아닌, 어?
어, 남자가 오히려 맞네요?
이십여 분에 걸쳐 다섯 차례 폭행을 한 건 수민 씨였습니다.
아이고, 이거 얘기랑 이거 화면이 반대인데요?
야.
말다툼을 하다 식당을 나왔다는 그녀의 말과는 사뭇 달라 보입니다.
멱살과 머리카락이 잡혀 무릎까지 쓸렸다고 했던 바깥에서의 상황은 과연 어땠을까?
참나 이게.
저, 제가 이렇게 똑같이 동선을 따라가 봤어요. 근데 저 CCTV가 있더라고.
저거요?
딱 세 대가. 그래서 제가 이것을 요청을 했어요, 경찰한테.
교통관제용 CCTV에서도 사건 당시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아.
식당을 나와 함께 걷던 두 사람.
뭐 딱히 폭행하는 모습이 보이지는 않네요.
없는데?
그냥 걸어가는데요?
오히려 폭행을 한 건
어.
어?
수민 씨.
아이고.
도윤 씨의 폭행 장면은 확인이 되질 않습니다.
야.
아, 여자분이 계속 때리네요.
그렇다면 도윤 씨가 강제로 차에 태우려 했다는 말은 사실인 걸까?
그러게요.
걸어가는 수민 씨 옆에 비상등을 켜고 정차하는 택시. 하지만 타지 않고 그냥 지나쳐 버립니다.
택시에 탈 의도가 없었네요.
그러게요. 아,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이후 다시 만난 두 사람. 한참을 서서 대화하다 차를 타러 가는데요.
어? 아, 남자가 뛰어가는데 쫓아가네요, 오히려.
어.
폭행한 사람은 가 아니라 피해자였던 거예요. 그러잖아요. 그 왜 CCTV에 이렇게 때리는 게 나왔잖아요. 이렇게 목 잡고 흔들고.
어두컴컴한 장소로 끌려가 차 안에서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한 수민 씨.
이야.
집 앞에서 만나서
하지만 이마저도 선뜻 믿기는 어렵답니다.
피해자도 유사강간의 시점 당했다라고는 하는데 그 시점을 정확하게 특정을 하지 못해요. 어디인지도 특정을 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피고인도 저희한테 하는 말이 그래요. 아니 나 덤프트럭을 본 적도 없는데 왜 그 덤프트럭이 계속 경찰은 덤프트럭 덤프트럭 하는지 모르겠대요. 어, 결국에는 디엔에이 채취에 응했고요.
음.
그 결과를 수사기관에서는 법원에 증거로 제출하지 않고 있어요.
예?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안 나왔다는 뜻이야, 저건.
어.
안 나왔다라는 거겠죠.
어.
아들이 누명을 썼다고 확신한 엄마. 억울함을 알리고자 선거 유세 차량까지 빌려 전국에서 시위를 벌였다는데요.
아.
야, 이거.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이러한 엄마의 노력으로 지난 유월 십사일 도윤 씨는 팔 개월 만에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야.
야, 참.
출소 후 일주일째 병원 신세를 지고 있다는데요.
음.
물리치료 받아, 물리치료 가서. 예? 물리치료 받고 와.
이게 다 그 옷이에요.
이게 교도소에서 바로 입고 나온 옷이에요.
사건 벌어질 때부터 입었던 옷이에요.
옷에는 그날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아이고.
믿었던 여자친구로 인해 난생 처음 겪은 수감 생활. 몸보단 마음의 상처가 더 크답니다.
아무도 못 믿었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미 경찰 단계에서부터는 이 사람들 다 저한테 죄를 덮어씌우려고만 하는 사람들로밖에 안 보였어요.
그렇죠.
영상을 이렇게 연결해서 보면은 아시겠지만 전혀 그런 상황이 아닌데 경찰은 그걸 그런 식으로 조작을 해놔가지고 저를 기소를 했더라고요.
하지만 여전히 두 사람의 주장은 엇갈리고 있는 상황.
어쨌든 폭행한 사실이 있긴 있으신 거네요.
그날 동영상 봤잖아요. 그것밖에 없죠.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럼 경찰하고 한번 말을 해보세요. 뭐가 더 중요한지. 제가 걔를 때리면 얼마나 때려요. 걔 등치 봐봤어요? 이런 죄인은 나와서 돌아다니면 안 돼요. 큰일 난 사람 죽이려고요. 지금 신변 요청한 상태고 접근금지도 해야 되는데.
혹시 그러면 그 경찰서 보호 차원에서 스마트워치 있으면은
네. 스마트워치 집에 있는데?
아, 집에 있어요.
에이, 이거는 스마트워치는 차고 있어야지.
음.
가지고 다니지 않는 호신용 시계를 다른 장소에서 가지고 온 그녀.
에이,
신변 보호용 시계는 켜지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근데 차고 다니는 시계도 지금 상황이.
아니, 아까 아침에 못 가지고 나왔어.
아.
충전도 해야 되고.
맞았다는 여자와 때리지 않았다는 남자. 호신용 시계와 CCTV 사이에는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는 걸까?
음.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시작된 수민 씨와의 인연. 처음엔 남부러울 게 없었습니다.
음.
앞에 앞에 포즈 잡아봐. 힘, 햇빛 안 보여. 됐다 됐다. 자, 찍는다. 여기 봐. 하나, 둘, 셋.
연애 초반, 두 사람에게 뜻하지 않은 일이 생겼다는데요.
얘가 갑자기 저한테 임신을 했다는 거예요.
음.
솔직히 그럼 애 낳고 살자고 했어요, 제가.
음.
근데 죽어도 안 난대요. 그래서 어떻게 하고 싶은데 하니까 지워야겠대요, 애를.
어.
수술하고 난 그날 저녁에 술을 또 먹더라고요.
아이고.
저 제가 가가지고 너 지금 몸 괜찮냐고 약도 먹어야 되는데 이거 아닌 것 같다고 하는데 바로 뺨을 딱딱 때리더니 네가 뭔 상관이냐고.
어?
처음 맞은 게 이제 그때.
그때죠. 예, 예. 그 수술하고 나서 저녁에 술 마시고 바로 뺨 몇 대 맞았죠.
야.
때리지 말라는 말은 차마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되게 죄책감이 엄청 심했었는데 여자는 오죽하겠냐. 맞아줘야죠.
여자친구였는데.
야.
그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꼬이는
미친년아, 뭐라고, 이 X년아.
에?
나 이거 하라고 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야.
미안함과 죄책감에서 묵인된 폭행은 일상이 되어버렸다는데요.
그게 반복되고 버릇이 되고 나중에는 뺨 한 다섯 대 정도 맞는 거는 의뢰 그냥 맞, 맞, 맞는 거예요. 의뢰 술 마시면 나는 얘한테 맞아줘야 되는 샌드백 같은 존재가 되어 있었고.
아유.
결국 최악의 이별을 하고만 두 사람. 그런데 도윤 씨는 이번 일을 겪으면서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게 있었답니다.
경찰 부르겠습니다 하니까 우리가 경찰이야 하고 수갑을 탁탁 채우는 거예요. 이게 뭔 상황이지? 하고 있는데 뭐 이제 유사강간, 뭐 납치감금, 폭행, 상해, 뭐 아주 못된 짓거리 네가 다 했더만.
아이고.
이렇게 딱 그냥 집어넣고 저를 그냥 가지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렇게 영문도 모른 채 긴급 체포가 된 도윤 씨.
제가 다 해명하겠습니다. 제가 다 해명하겠습니다. 저 그런 거 한 적 없고요. 여자한테 맞았으면 맞았지 제가 때린 적은 없습니다. 해명하겠습니다. 가시죠. 이러고 수갑 차고 경찰서 딱 가서 조서를 받는데 이게 그게 내가 생각하는 그 경찰들이 아니에요.
왜요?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그는 경찰에게 수차례 CCTV 영상을 확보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아, 실제 조사 영상이군요.
맞습니다.
그런 적 없고요.
하지만 경찰은 사건 현장에서 씨씨티비를 발견하지 못했다고 했다는데요.
아니, 아까 저희가 CCTV 영상을 봤잖아요.
엄청나게 좌절을 했어요. 그게 얼마나 중요한 씨씨티비고 얼마나 중요한 증거 자료인데 그게 없다고 망했다. 망했다. 했... 근데 나 광주 사람이야. 거기 없을 수가 없어.
음.
저 그 경찰들 못 믿고 엄마한테 약도 그려줬어요. 어머니 삼십 분 만에 가갖고 찾아왔어요.
엄마는 금세 찾았던 걸 경찰은 왜 찾지 못했던 걸까요?
그럼 말이 돼 저게.
근데 혹시 경찰에서 이 씨씨티비를 확보하려고 오- 왔었나요?
네, 왔었어요. 한 이틀 뒤인가 하루 하루 이틀 뒤에 바로 왔었거든요.
아, 왔었어요, 심지어?
아, 경찰이 왔었어요?
네, 왔었죠.
그러면 그 씨씨티비를 봤으면 당연히 여성분이 남성분을 폭행했다는 거는 경찰도 확인할 수 있었겠네요.
아, 그러니까요.
그렇죠. 충분히 확인했겠죠.
어머님도 이 가게를 왔었다 그러더라고요.
네, 오셨었어요. 네.
경찰이 왔다 온 직후였나요, 혹시?
네, 맞아요.
야.
야. 이것만 봤으면은 맞은 게 도윤 씨였다는 게 이게 확인이 됐을 텐데요.
엄마보다 먼저 식당을 찾았다는 경찰.
CCTV 영상이 있다는 것을 알고도 증거로 가지고 가지 않았다는 건데요.
아이고 뭐야?
왜 그랬던 건지 직접 찾아가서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야.
CCTV가 없으니까 제출을 못한 건지 아니면
아니 제가 열한 개 팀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그걸 다 기억을 하겠어요? 과장님.
팀장님이시면 그 수사되는 되는 내용 자체는 아시잖아요.
그 내가 보고 받기로는 그 현장에 갔는데 거기를 특정을 못 해가지고 어? 특정을 못, 못 해가지고
처음엔 특정을 못하셨다는 말씀이세요?
예.
어.
수사 초기 CCTV 위치를 특정하기가 어려웠다는 겁니다.
참나 이게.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확보했던
예, 그러죠. 이거 하나, 둘, 세 개. 저희가 그 경찰에 경찰이 없다 그랬어요, 처음에. CCTV 확보 못했다.
그럼 그때 사건이 발생했던 길이 딱 여기서부터 저기까지인 거예요?
예. 그러죠. 예. 오, 오, 오 초, 십 초나 걸려요, 걸어오는데?
아니 이 정도 거리면은 충분히 눈에 띄고 확인해 볼 법도 한데요.
그러게요.
여성의 증언이 맞는지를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자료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죠. 예, 예. 그러죠. 그리고 분명히 울면서 일곱 번을 찾아달라고 애원을 하더라고요. 그 경찰 영상 녹화실에 조서를 보니까 저도 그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CCTV 영상만 제대로 확인했더라면 엄마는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는답니다.
아우.
아이고.
아이고.
결국 팔 개월 동안 수감 생활을 하게 된 도윤 씨. 그곳에선 희망조차 없었다는데요.
기약 없는 하루하루가 기약 없이 계속 흘러가는 거였어요, 진짜. 저는 아예 포기를 했었어요, 그 사람들을 보면서. 누구도 내 말을 믿어주지 않겠다.
야.
그건 말이 안 되는 일인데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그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아니 저렇게 명확하게 있는데.
그러니까요.
경찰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야, 이게 완전 그냥
뭐야, 경찰이 피의자한테 욕. 아, 이거 저건 아주 잘못한 건데요.
욕설과 위협적 발언까지 내뱉을 필요가 있었던 걸까요?
정말 좀 약간 공조가 떠들썩했던 사건이거든요, 그 당시에. 좀 경찰 내부에서는 좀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 이제 경찰들은 실적이라는 게 있으니까 강력하게 이걸 내가 조사를 해서 한번 공을 세워보겠다 그런 의욕이 넘칠 수도 있는 거고, 그것도 하필이면 또 대통령이 며칠 전에 전날인가 전전날인가 데이트폭력 엄단해라 그런 지시가 있었기 때문에 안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야.
대통령 아까 말했지 전날에 대통령 여성범죄에 대한 엄단한 엄단해라고 저 경찰한테 말한 거 지금 뉴스에 집회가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에 대한 경찰의 입장은 어떨까?
이 사건에 대해서 물론 우리 경찰관이 약간의 조금 강하게 추궁하는 그런 것이 있어. 그래서 그건 제 그건 시인해요. 항소 지금 중이고 양쪽이 대립돼하고 있는데 이게 어쩌니 뭐 CCTV가 그때 뭐 제출했니 안 했니 그런 것을 이야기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 것은.
확인을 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적인 여유들이 있단 말이에요. 일단 잡고 보자, 구속시키고 보자라는 심리인 것인지 의도적으로 뺐는지 이것은 뭐 저희로서는 알 수 없죠. 본인들이 제일 잘 알겠죠.
쉼없이 달려왔던 지난 팔 개월. 여전히 해결해야 할 것들이 많이 남아 있다는데요.
정말 감사한 건 잃어버렸던 아들을 찾게 해준 거예요.
그저 하루라도 빨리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오길 바라고 또 바라봅니다.
뉘우치십시오.
아.